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경북 구미시 송정동입니다. 아, 진짜 가을의 끝으로 가고 있네.
여기 공영주차장인가 보다.
여기 송정동에 오시면 송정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일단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러고 나면은 주위로 먹자촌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맛있는 집도 굉장히 많고, 그 중에서도 이제 또 부대찌개가 엄청 맛있는 곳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본점이 대구 동성로에 할매 부대찌개라고 있는데 구미에 있는 게 직영점이라고 하셔서 여기 구미까지 한번 먹으러 와 봤습니다. 오늘 가볼 맛집의 주소는요,
경북 구미시 신시로 14길 94.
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시로.
뭐 먹자촌이 엄청 많다. 식당이 쭉 있네, 저까지.
짠! 동성로 할매 부대찌개입니다.
부대찌개는 뭐 언제 먹어도 맛있는 거 알겠습니까? 안 그래도 어제도 낮게 한잔 해놨지만 오늘 해장용으로 한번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넓은 아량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업시간은요, 오전 10시부터 24시까지 운영을 하십니다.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3시 30분부터 4시 30분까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에가 뻥 뚫린 그런 느낌이네. 응? 뻥 뚫린 느낌이네. 넓네.
깔끔한.
1인 1메뉴 필수입니다. 메뉴판은 참고하시고요. 아다, 반찬 깔끔하게 좋네. 딱 세 개로 끝내보네. 단무지, 고추, 김치. 일단 부대찌개가 1인분에 10,000원이잖아. 그래서 좀 비싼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나오는 거 보니까 양이 엄청나네.
들어가는 양이
햄도 많고 고기도 엄청 많이 올라가 있고. 아, 양념이 밑에 다 있는가 보다.
아이, 다 튄다. 섞을까? 와, 다 튄다.
한번 섞어봐. 아, 밑에 다 있구나, 양념이.
아,
햄도 엄청 많네. 그 송탄 거기랑 비슷한가?
약간 송탄 쪽하고 좀 비슷한 것 같네.
의정부 쪽이 아니고. 요즘에 벤또
밥은 벤또네. 추억의 도시락.
많이 만나네.
벤또 많이 만난다네 진짜. 아, 이 계란 하나 딱 올라가면 국물이지.
계란 후라이는 추가.
아, 국물 깔끔하다 진짜.
엄청 진하다. 밑에 당면 먼저.
깔끔하지 맛이.
지금 딱 맛있다, 당면.
분모자 투하.
아이고. 아, 라면 사리까지
라면 사리까지. 계란은 완숙이네. 나는 완숙 좋아하는데.
반띵하자. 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와, 이거랑 볶음김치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 입이 찢어졌어. 응? 볶음김치 맛있다.
아, 어제 먹은 술이 해장이 되지?
맛있다.
시원하게. 당신은 딱 지금 상태가 좋은 거 아니야? 안 익은 상태.
꼬돌.
아니라니까. 당신이 먹는 거는 안 익었다니까. 꼬들이 아니고. 항상 말하지만 당신이 먹는 수준은 안 익은 겁니다. 그냥 먹어. 안 뜨거워. 이거 뭐냐. 어제 술 이빨 먹었네. 해장 싹 되는구만.
아이고.
맨날 흘려. 맨날 질질 흘려.
맛있다. 아, 국물 진짜 진하네요.
이거 볶음 김치인가 이거? 뭐지? 이거 맛있다?
못 가겠지?
어, 김치인지 뭔지 모르겠네. 진짜? 이거 된장도.
집된장이야, 집된장.
맛있다.
햄하고 고기 엄청 많네, 진짜. 오, 고기하고 햄이 뭐 듬뿍 들어가 있네.
비벼서. 와, 맛있겠다.
괜찮지? 아니 근데 밑에가 깊다니까 엄청. 밑에가 엄청 깊어가지고.
평판한 그거 냄비가 아니구나.
밑에 깊어가지고 엄청 많아. 와, 소세지가 씨. 먹어도 먹어도 끝이 안 보이네. 고기 엄청 많다.
점심 도시락 비주얼인데?
진짜 칼칼한 게 고소한 그런 맛도 있고.
담백하니 진하고 맛있네.
진하고. 맛있다.
다 먹었네.
시원하네. 항상 마지막은 계란후라이 아끼나다가.
벤또.
맛있네. 둘이서는 다 먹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그래도 1인 1메뉴니까.
1인 1메뉴는 꼭 시켜야 되니까. 근데 양이 많긴 엄청 많다. 와, 진짜 오늘 배 터지기 진짜 잘 먹었다. 고기가 아직 남네. 오늘 여기 구미 송정동에 있는 동성로 할매 부대찌개 송정점이죠. 여기가. 와, 진짜 본점만큼, 본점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맛있고 양도 엄청 많습니다.
괜찮지?
고기 엄청 많아. 아직도 많아.
고기가 아직도 나옵니다. 오늘도 진짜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 뿅.